누가 그러니까 막 이 사람 붙잡고 물어보고 저 사람 붙잡고 물어보기만 하고 정작 제일 중요한 걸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나한테 물어보는 거. 음.
음. 그러면은 컨설팅을 들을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성공률을 높일 수 있을까요?
네. 아, 예.
네.
아, 이게 정말 제가 어떻게 보면 저도 이- 제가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어, 자기개발 이제 초기에 많이 여- 이것저것 수업도 많이 듣고 컨설팅도 많이 듣고, 그러니까 뭐 몇만 원짜리 강의부터 몇백만 원짜리 컨설팅도 많이 듣고 그랬는데요.
음. 음.
어, 저도 이 부분을 그러니까 복습을 안 했던 것 같아요. 많이.
음.
어, 그래서 어, 이거 듣고 땡, 저거 듣고 땡, 그러니까 이거 듣고 복습 안 하고 그럼 다음에 또 뭐 들어보지? 그러니까 듣고 듣고 듣고만 했지 복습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게 몇만 원짜리든 몇백만 원짜리든 다, 다 뭔가 배울 거 있는 거 확실하거든요. 근데 복습을 확실하게 해야지 이게 내 거가 되는데 어, 그 부분을 저도 많이 소홀히 했던 것 같거든요.
네네. 음.
네, 그래서 복습을 해서 어, 확실히 내 걸로 만들어야지 내가 아닌지를 확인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?
네네네. 음.
남에게 가르쳐 봐야 되거든요.
네.
예.
네네.
어, 그 단계까지 가보시는 게 어, 그걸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
음, 그러니까 배우기만 해서는 안 되고 그 지식을 소화하는 단계를 거쳐야 된다.
네,
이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.
네네, 네네,
어, 사업에 도전하는 예비 창업자들한테 좀 한마디 한번 해주신다면.
네. 어, 나이대는 다양하실 것 같은데요. 뭐 젊으신 분도 계시고 저같이 나이 많은 사람도 계실 것 같은데 한계를 두지 마시고 뭐 종류든 뭐든 그리고 나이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.
네, 맞아요.
어, 이것저것 그냥 계속 찝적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 나이, 저, 저도 이러고 있는데 저 나이 많거든요.
<laughs>
저 올해 쉰 하나예요. <laughs> 예.
네.
저도 자꾸 해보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고 잘하는 게 막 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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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이렇게 자꾸 찾아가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일단은 뭐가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일단 해보는 거.
음.
어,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일단 해봐야지 여기서 수정을 해보면 뭔가 좀 더 찾아지고 찾아지고 고칠 건 고치고 어, 그러면서 자꾸 답이 나오고 이거 아니면 또 해보고 그게 그 과정에서 뭐가 답이 나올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일단은 해보는 거.
음.
저는 그걸 추천합니다.
그쵸.
네,
대표님도 그 당시에 그런 이메일 보내고 이런 실행을 안 하셨으면은 네, 지금까지 없으셨을 텐데 이 참 한 발자국 다가가기가 힘들거든요.
맞아. 그쵸. 지금의 제가 없죠. 그쵸. 예.
그리고 특히 요즘 분들 특징이 공부는 하지만 막상 실행을 하는 데는 두려움을 많이 가지시는데 대표님 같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네, 좀 용기를 얻고 실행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
맞아요. 예, 예. 네, 맞아요. 예, 예. 네.
앞으로 계획은 그럼 어떻게 되세요?
어, 일단은, 어, 저도 북벤져스를, 어, 운영해 오면서 좀 계속 바꿔오고 있거든요.
네.
그리고 지금 지금 연 멤버십 제도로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 지금도 뭔가 계속, 어, 어, 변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래서 변형하고, 어, 바꿔가면서 좀 더 계속 어떻게든 운영을 할, 이제 확대?
음.
어, 변형하면서 운영을 할 생각이고요.
네.
어, 중기 목표로는, 어, 여러분 그 그랜드 마스터 클래스라는 강연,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강연 들어보셨을 거예요. 어, 그걸 운영하는 그곳이, 어, 마이크 임팩트라는 회사거든요.
음.
어, 그런 회사에 변형한 버전이 있어요.
음.
어, 그런 걸 운영하는 게 일단 제 중기 목표고요.
음.
제가 지금 콜라보, 콜라보식으로 강연하는, 하는 거에서 제가 지금 뭔가 자꾸 아이디어를 얻고 있거든요. 어, 어, 그래서 그런 걸 지금 계속 생각 중이에요.
음.
음, 자, 그러니까 지금 요새 저랑 그 친분을 맺으신 명사분들도 이제 제게 해주신 말씀이에요. 그러니까 저를 옆에서 보면 그런 걸 잘할 것 같대요. 음.
음.
그래서 제가, 어, 제가 고등학교 때 꿈이 방송국 피디였어요. 어, 근데 성적이 안 돼서 신방과를 못 갔는데 최근 몇 년, 그러니까 크면서 자꾸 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걸 똑같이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.
어. 네네네.
누군지 아세요?
음.
나 피디.
누구예요? 아.
제가 딱 그, 저 사람이 하고 싶은 걸 제가 하고 싶었던 거예요. 저 사람이 저 하고 있는 걸.
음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지금 나이 들어서 결국 제가 돌고 돌아서 제 꿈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음.
음. 아, 멋있으세요?
예, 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저도 어느 순간 깨달은 거야.
<laughs> 네.
아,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저거였구나. 지금 제가 그런 콜라보 강연 이런 거 기획하고 무대 행사하고 있는 거 보니까, 아, 맞아.
음.
결국, 결국 비슷하게 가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.
네.
예. 저 그런, 이런 거 할 때 너무 신나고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아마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게 가지 않을까.
음. 네.
예, 예.
어. 어, 미래가 정말 기대되네요.
예, 저도, 저도 제가 뭐라고 했을지 기대돼요.
네. 네.
예.
그래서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실 계획이시라고. 네, 하고 계시죠?
예, 지금 일단, 예, 예, 북벤져스 티비를 하긴, 이제 막 시작했어요.
네.
그래서 아직은 제가 이제, 아직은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, 이제 활동을 막 그렇게 하, 하고 있지 못하고, 일단은 그냥 이번에 콜라보 강-, 강연한 거 이제 몇 개만 올려놓고, 아직은 그냥 올리기만 한 수준입니다.
네. 음. 네.
<laughs> 예.
<laughs> 그래서 북벤져스 티비도 네, 미래에 이렇게 잘 크게 성장하실. 네.
예, 예. 그럼 이제 남 대표님도 제가 초대해야죠.
음.
<laughs>
<laughs> 네, 역으로 제가 가가지고 저도 네.
네, 그렇죠. 예.
어쨌든 네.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편하게 네, 해주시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네. 어, 예. 여기 계신 남 대표님은 삼십 대시지만 전 또 오십 대잖아요. 예. 어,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말하면 저는, 저희는 이제 쉰 세대라고 하죠. 예. 예, 그렇죠.
아, 그래요?
예, 옛날에, 뭐, 옛날로 따지면 오십 대는 이제 뭐, 이제 물러나서, 어, 뭐 그런 세대라고 말하지만 사실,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 나이는 그런 나이가 아니잖아요.
어. 음. 음.
이제는 우리는 이제 뭐든 할 수 있는 나이고, 어, 몸만 건강하면 뭐든 할 수 있죠.
그쵸, 그쵸. 네. 네.
그리고 사실 오히려 우리가 나이 들면서 쌓아온 경험이 기반이 돼서 오히려, 오히려 더, 어, 젊은 사람보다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세대라고 생각을 해요.
단지 이제 그걸 저해하는 가장 큰 이제 방해꾼이 있다면 우리 스스로 못한다고 생각하는 그 마인드.
음. 음.
음. 내가 이 나이에, 내, 내가 이 나이에 뭘 할 수 있겠어? 이젠 쉬어야 되는 나이지.
음.
뭐 눈도 침침해.
음.
뭐 스마트폰도 못하겠어. 컴퓨터 이건 뭐야? 뭣도 모르겠어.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 스스로 자신이 가장 큰 방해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이 채널을 보시는 분 중에 오십 대 그런 분이 계시다면 어, 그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, 있다면, 제가 몇 년 전에 자기개발을 막 시작했을 때 어, 저 같은 분이 계실 것 같아요.
음.
그런 분이 계시다면, 제가 그랬거든요. 회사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었어요. 돈을 이제 벌어야 되니까 다니고 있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데 찾지는 못하겠고, 난 뭘, 나는 뭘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을까?
음.
내가 잘하는 일은 뭘까?
음.
찾고 싶은데 빨리 찾고 싶을 거예요. 근데 찾지는 못하겠고 막 누가 찾아줬으면 좋겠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막 이 수업 듣고 저 수업 듣고 막 급한 마음에 막 듣긴 뭐 열심히 듣는데 뭔지 모르겠고, 그래서 막, 막 찝쩍찝쩍 대보는데 급한 마음에 잘 모르겠는 거죠.
음. 음. 네.
그래서 누가 그러니까 막 이 사람 붙잡고 물어보고 저 사람 붙잡고 물어보기만 하고 정작 제일 중요한 걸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나한테 물어보는 거. 음.
음.
그러니까 나를 붙잡고 물어봐야 되는데 그걸 안 했던 것 같아요. 예.
음.
어, 그러니까 나를 붙잡고, 사실 답은 내 잠재의식이 갖고 있거든요.
그쵸.
예. 그러니까 나한테 진지하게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그걸 하면 답이 나오거든요. 예.
음.
그거를 어, 언니씨를 쓰신 저자 조용민님은 그거를 북극성을 찾는 거라고 말해요. 예.
음.
그러니까 북극성을 찾으면 그걸 찾아가는 길에 잠깐 딴 길을 새든 어, 결국은 찾아서 잠깐 뭐 딴 길을 샜다 어쨌든 하다 결국은 북극성을 찾아갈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지금은 잠깐 돌아가는 것 같아도, 그러니까 나한테 묻는 과정이 한참 좀 걸리는 것 같아도 결국은 그걸 찾아서 가는 게 가장 빠른 길이거든요.
음. 음. 그쵸.
예. 그래서 어, 나한테 답을 묻는 그 과정이 조금 지루하고 당장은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더라도 그걸 먼저 찾아서, 그래서 그리고 출발하셨으면 좋겠어요. 답을 빨리 찾겠다고 엉뚱한 데 가서 자꾸 묻지 마시고, 예, 나한테 먼저 진지하게 물어서 나의 북극성을 먼저 찾아서 그리고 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음. 아, 너무 좋은 말씀이셔가지고, 네.
예, 제가, 제가 그걸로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서 몇 년 동안.
음, 네. 많은 분들한테 진짜로, 네, 꼭 필요한, 네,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근데 실제로 제 수강생분들 봐도 지금 상황을 탓하기보다 이렇게 대표님처럼 도전하고, 어, 내 자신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이런 태도를 지니신 분들이 실제로 훨씬 더 좋은 결과 많으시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다음이나 다다음번에 모실 수강생분인데 그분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사십 대 이제 나이시고요.
아.
그리고 어 좀 신체적으로 불편함도 있으신데 근데 지난달 매출 천사백만 원 찍으셨거든요.
어. <gasps>
네. 그분도 이제 아마 나오셔서 많은 이 용기를 네, 주실 것 같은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어, 주어진 상황은 남들보다 조금은 힘들 수 있지만 그래도 나, 내 북극성을 찾고 그리고 이렇게 믿고 도전하셔가지고 그런 결과를 얻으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손 대표님처럼 <laughs> 네, 이렇게 좀 자극을 줄 수 있고 좋은 말씀 많이 해줄 수 있는 네, 성공하신 좀 수강생분들 모셔가지고 앞으로도 구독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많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네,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.
오늘 너무 좋은 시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저도 네, 구독자분들에게도 아마 도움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뭐 다음 시간에는 뭐 더 성장하셔가지고 제가 대표님의 네, 채널에 등장하는 그날까지 네.
네. 네. 최대한 빨리요. <laughs>
네. <laughs> 그러면은 대표님 성공을 좀 응원하고 네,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